왼쪽 필터 창은 이제 gene category라고 해서 이제 연구자분들이 자주 보시는 이제 카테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를 클릭하시게 되면 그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유전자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aging에 관심 있다라고 하실 경우에는요, aging을 클릭해 주시면 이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이백칠십오 개의 유전자들과 해당하는 데이터 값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cell cycle에 관심 있다 하실 경우에는 cell cycle을 클릭해 주시면요, 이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유전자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. Gene category 창은 중복 선택이 또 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aging과 cell cycle에서 공통적으로 속해 있는 유전자를 확인하고자 하실 경우에는요, 두 개 같이 클릭해 주시면 aging과 cell cycle에서 공통적으로 포함된 마흔한 개의 유전자들과 데이터 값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. 만약에 나는 두, 카테, 어, 두 카테고리에서 공통적으로 속해 있는 유전자 대신에 한, 둘 중에 하나라도 속해 있는 유전, 모든 유전자 리스트를 얻고자 한다 하실 경우에는요, 하단에 and 옆에 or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두 카테고리라, 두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도 속해 있는 모든 유전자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